안녕하세요. 기적의 세대입니다. 오늘은 만개 조합의 핵심 캐릭터인 쿠키 시노부 육성 방법에 대해 준비하였습니다. 만개 파티의 엔진 역할을 하는 시노부는 원소 mastery와 체력 기반의 힐 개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기 성유물 옵션을 원마 HP를 우선하여 세팅해 주시면 되고, 무기는 원마 능력치를 가지고 있는 크시포스, 강철 벌침이 대표적이며 5성 무기인 성현이 남으신다면 힐량을 위해 시노부가 착용해도 됩니다. 또한 성유물 옵션 세트는 도금 4세트 또는 낙원, 천암, 체력 기반의 성유물로 부옵션이 잘 뜬 성유물도 좋습니다. 운명의 자리는 제가 사용하면서 느꼈지만 시노부의 세팅이 완료되면 명함으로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고 빠른 스킬 운영을 원하실 경우 2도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스킬입니다. 이 스킬 9렙까지 올려주시고 궁극기는 데미지가 상대적으로 약해서 사용하시는 취향에 맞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나이다 2 풀부착, 행추 2 물부착, 그러면 바닥에 풀 열매가 생성이 되는데요. 원칙적으로 열매가 터지는 데미지는 풀 열매를 생성한 물 캐릭터 원마 기준으로 데미지가 발생되게 됩니다. 단 여기서 시노부의 번개를 섞어주면 무조건 시노부 원마 기준으로 데미지가 발생되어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만개팟 나행시 조합이 탄생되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Life blooms like a flower far away, all by the road, waiting for the one to find a way.